그 해수면이 올라와요. 그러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항구 도시가 침수되기 시작하고 평균 온도가 올라왔기 때문에 바다에서 증발이 되는 그 수증기가 달라지고 비가 내리는 지역이 확 달라져요. 그럼 그동안 농사 짓고 있었던 지역들이 바뀌어야만 하는데 바뀔 수 있는 조건이 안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식량 생산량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구의 평균 온도가 오르면 환경 전체가 바뀌면서 경제를 뒷받침해주는 생태계의 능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에게 큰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거네요.
한국은 굉장히 영향력이 큰 나라고요. 선진국으로서 전 세계의 경제에 밀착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한국 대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상에서 하는 거는 어, 이건 영향력이 없을 수 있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함께 하게 되고 그거를 기업이나 정부나 본인이 바라는 부분들을 표현을
분포로 종일 영하권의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일 분 기상정보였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하겐, 하겐.
제동력, 밀림, 소음, 걱정 마.
수입차엔 하겐, 하겐.
세계적인 차들에 딱 맞는 브레이크 패드.
기억하겐, 수입차엔 하겐, 하겐.
수입차 전용 브레이크 패드 하겐. 상신이 만드니까.
기억하겐, 하겐, 하겐. 상신 브레이크.
못 받은 건 받기 힘드시죠?
답답하고 힘든 채권 회수, 에스엠 신용정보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채권 추심에서 신용조사까지 에스엠 신용정보가 고객을 위해 애쓰겠습니다.
일육공공 구삼공공 일육공공 구삼공공.
우리의 편리한 삶을 위해 필요한 생활 속 화학 제품들. 하지만 안전성 확인 없이 유통되는 화학 제품은 우리의 건강과 환경을 위협합니다. 국민의 건강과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화학 제품에 대한 안전성 확인을 의무화하는 제도가 도입되고 화학 제품에 포함된 화학물질의 안전성 평가가 수행되고 있습니다. 생활 속 화학 제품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화학물질로부터 안전한 세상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환경부와 한국환경공단에서 함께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이 국제무대에 첫 데뷔한 대전 엑스포를 기억하십니까? 삼십 년 만에 대전이 다시 국제무대에 섭니다. 내년 시월 대전에서 세계 지방정부연합 유씨엘지 총회가 열립니다. 세계 백사십여 개국 지방자치단체와 유엔 등 국제기구에서 대전을 방문합니다. 새로운 외교의 장이 펼쳐질 대전. 대전시는 이번 총회가 탄소 중립과 평화 구축의 장이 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 성장하는 과학수도 대전광역시와 함께합니다.
에프엠 구십팔 점 일 메가헤르츠, 에이엠 팔백삼십칠 킬로헤르츠, 씨비에스 라디오입니다. 에이치 엘 케이 와이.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폴더블 세상을 맞이할 시간. 갤럭시 Z 폴드 쓰리, 플립 쓰리.
삼성 갤럭시 Z 폴드 쓰리 플립 쓰리가 일곱 시를 알려드립니다.